여기는 태국의 빠이입니다. 와서 두 밤을 묵었는데 이제서야 카메라를 켭니다. 이틀 동안은 여기서 만난 반가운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좀 재밌게 놀았고, 오늘은 빠이를 둘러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바로 등장한 대나무 다리예요. 대나무 다리. 대나무로 만든 브릿지고 어, 너무 좋습니다. 강이 있고 여기가 좀 많이 흔들려. 오, 약간 밤에 오면은 좀 막 그런 계곡가에서 여기서 막 그 뭐 잡고, 아, 해루질이라고 하나? 약간 그런 느낌. 근데 뭔가 빠질 것 같은 느낌. 예. 이곳이 바로 빠이입니다. 벌써 좋지 않나요? 아닌가? 우선은 우리 범블비 오늘 오토바이를 좀 타고 꽃무늬 헬멧을 빌렸습니다. 이제 여기가 빠이의 walking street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약간 여기가 시내 느낌? 아니 왜 미용실이 하나 안 보이지? 이러다 치앙마이 가겠는데? 여기 추천받은 미용실에 왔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
사디카 사디카 커트.
ครับเจ๊
응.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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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you, I, I believe you. It's okay.
โอ้
Five time.
ครับผม
<laughs>
ครับ ผม
아, 야. 와, 잠들었어. <laughs>
โอเคครับ ผม
오케이, 컷. 컵.
ครับ
머리를 다 잘랐습니다. 많이 짧아지긴 했지만 또 여기는 태국이니까 너무 더웠고 만족합니다. 오,
ครับผมขอบคุณครับ
<laughs> 사실 스페인에서부터 계속 자르고 싶었는데 방콕도 미루다가 여기 빠이까지 와서야 자르네요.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건데 여기 거리만 해도 되게 맛집이 많거든요. 근데 어제 지인분께서 데려가준 음식점이 있는데 거기가 밥도 너무 맛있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약간 되게 편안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고양이 새끼들이, 아, 아니 새끼 고양이들이 아 진짜 너무 귀엽습니다. 진짜 막 와, 바로 여기입니다. 사디카. <laughs> 이 메뉴입니다. 그냥 다 있습니다. 타이에서 먹는 것들. 저는 어제 프라이드 치킨 on rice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거랑 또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만 먹을 수 없죠. 거의 한 십 분, 이십 분 달려왔는데. 저는 지금 음식을 주문을 했고 여기 한번 구경을 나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되게 좋아요. 한 오토바이 타고 한 이십 분? 안 되게 한 십오 분 정도 오는 곳인데 이렇게 이런 오두막 테이블들이 있고, 아이. <laughs> 여기 이렇게 망고나무도 있습니다. 제가 진짜 망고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 딱딱해. 이거 맞으면 <laughs> 맞으면 쓰러질 것 같아. 엄청 크고 이제 이게 익는 거겠죠? 저기 무슨 파파야도 있다고 하는데 막 파파야랑 이런 거 체리 막 따가라고. 이거 이게 체리인지 모르겠는데 어제 먹어보니까 살짝 그 자두 맛이 나더라고요. 너무 맛있어. <laughs> 우리 새끼 고양이들 어딨니? Cat, cat. 아, 얘네 거? 와, 여기 있다. <laughs> 어제 왔는데 얘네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냥 엄마한테 이렇게 안겨가지고 진짜 너무 귀여워요. 그냥 반칙 아니야 진짜? 얼굴을 보여라. 말 되냐고. 와 진짜. 아니, 걷는 거 봐. 애가 제대로 못 걸어요. 약간 엉, 뭔가 왼발 왼손 같이 나가는 느낌. 얘도 너무 귀엽고. 저거 봐, 애가 제대로 못 걸어. 그냥 이 고양이가 진짜 대박입니다. 어쩜 좋아. 와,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게 프라이드 치킨 덮밥인데 진짜 맛있습니다. 이 치킨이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방금 튀겼어. 음. 근데 여기는 헤맬 수가 없는 게 이렇게 그냥 도로에 갑자기 있어요. 차, 차 지나가죠? 이렇게 도로에 갑자기 뜬금없이 있어가지고 무조건 그냥 주문하면 나오는 느낌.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만 뭐 여기서 지금 누가 시간이 급해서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 <laughs> 음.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만 시킬 수 없어서 하나 더 시켰습니다. Noodle soup라는 건데 말 그대로 면 있는 국물? 태국 그 특유의 그런 육수 맛이 나지 않을까. 음. 딱 바지락 칼국수 먹는 느낌. 와, 오토바이 반납 못하겠다. 여기 빠이에 있는 동안 무조건 밥은 여기서 한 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다시 한번 시내로 달려가 보겠습니다. 이 태국은 우리나라랑 운전하는 방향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들었던 팁은 항상 자기의 오른쪽에 도로가 있게 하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핸들이 좌측이니까 오른쪽에 무조건 인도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무조건 오른쪽에 도로가 있게 하라고 합니다. 꿀팁. 자니카 잠깐 집에 왔습니다. 후. 저는 이제 집에 왔고 샤워를 좀 하고 빨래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 귀여운 빨래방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테리라는 아이랍니다. 오테리. <laughs> 귀엽네. 구 킬로그램에 사십 밧. 보통은 사오십 밧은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방금 동전 바꾸는 기계인 줄 알고 백 바트를 넣었다가 코인이, 코인으로 하는 거였습니다. 나 이거 어디다 써? 그냥 백이십 바트치 빨래 빠이에 더 있어야 되는 건가? 이렇게 강제 빠이행인가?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뭐 바꿔줄 사람도 없고. <laughs> 아 뭐 일단 일단 해. 일단 해. 어, 어, 어. 어, excuse, excuse me? Thank you. <laughs> 운 좋게 바꿨습니다. 이제 빨래가 돌아갑니다. 여행지에서 이렇게 빨래하는 것도 되게 낭만인 것 같아. 되게 낭만의 빠이. 별게 다 낭만인 빠이. 딱 여기가 제대로구만. 아, 해가 어디쯤 왔나. 대충 한 한 시간 후면은 이제 해가 질 것 같아서 저는 좀 쉬다가 노을을 보러 갈 겁니다. 해 아직 안 졌고 여기서 이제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가면은 미국의 그랜드 캐년과 닮았다는 빠이 캐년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가 마침 또 일몰 명소래요. 그래서 오늘 하루 마무리를 빠이 캐년에서 일몰을 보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아직 해가 지지는 않아서 가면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마침 시장이네. 어허. 그냥 치킨 맞겠지? 뭔가 다른 부위면은 못 먹는데. ขอบคุณครับ.
Uh, sticky rice.
아, sticky rice. 아, 이게 그 망고랑 먹는 찹쌀밥이구나.
Yeah, sticky rice banana and sticky rice bean.
เท่าไหร่ครับ?
Uh,
สิบบาท. 이거 한번 먹어볼까?
banana and bean.
어? Bean 오바? 바나나. 아. <laughs> Ten 바트. ขอบคุณครับ. 여기는 제 냉장고입니다. 아, 냉장고 아니고 온장고입니다. 이제 가봅시다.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일로 올라가면은 빠이 캐년이라고 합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거의 지금 캐년으로 소풍 가는 중. 해가 이제 오, 막 넘어갈 것 같아. 타이밍 딱 좋았어. 다행히 뭐 그렇게 높이 있진 않습니다. 좀 올라가는데 싶을 때 도착하네요. 어, 나만 혼자야.
누구시죠? 봤는데?
저요? 어, 어디서요?
내가 봤어.
<laughs> 저 맞아요?
네. 네, 맞는 것 같아요.
저 아니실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스페인도 갔다 오시지 않았어요?
맞아요.
어제 그 순례길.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한번 같이 찍어주세요.
아이고.
ผลิตจากธรรมชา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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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가실 수 있어요.
예. <laughs> 우와, 야, 이렇게 또 신기하네요.
아, 아, 봤는데 아는 사람인 거야.
예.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아는, 아는 사람이죠. 예, 예.
네, 그러면 아는 사람이에요.
그죠? 어, 신기하다.
네, 아,
아시기 원래 힘든데 별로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니, 좋아요.
아, 진짜요?
재밌었어요. 어, 저는 그 스페인 그 순례길 도는 거 참 좋아했어요.
아, 진짜요? 예. 아, 진짜요?
네. 아, 참.
<laughs> 어, 어, 반갑습니다.
건배해, 빨리. 그러면은 아직 뭐 복, 언제 한국 들어가고 이런 일정은 없으신 거죠?
네, 아직 없는데 좀 슬슬 들어갈까 하고 있어요.
한번 쉬었다가.
Cold hands and sore feet, you've been walking for an hour on abandoned street.
오, 와, 여기는 좀 조심해야겠다. 오, <laughs> 일로 내려가는 건가? <gasps> 뭐야? 너무 가파른 거 아니야? 어느새 해가 다 졌습니다. 뭔가 해가 되게 일몰 맛집이라 그래서 막 이렇게 질 줄 알았는데 노을이 아니고 그냥 해만 진 느낌? 그래도 멋있네요.
가볼까? <laughs> 아닌가? 이거 아닌가? 가야지. 아, 근데 진짜 하루의 마무리는 이렇게 일몰로 마무리하는 것보다 또 완벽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이게 해가 진다는 그 느낌이 뭔가 사람을 되게 몽글몽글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 그렇지 않나요? 뭔가 이렇게 타오르는 태양이 내려가면서 뭔가 마지막 그 빛을 다하는. 근데 이게 단가? <laughs> 이게 일몰 단가? 뭔가 되게 좀 극적으로 질 줄 알았는데 노을이 아니라 그냥 해가 졌다 정도? 그리고 엄청 어둡지도 않고. <laughs> 음, 오늘 이렇게 빠이를 한번 둘러봤습니다. 빠이는 정말 너무 좋아요. 음. 오는 길이 굉장히 고됐지만 그럴 만한 가치는 충분했다. 근데 이제 돌아가기가 무섭다. 지금 제가 치앙마이로 돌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빠이가 너무 좋아서, 두 번째는 미니밴을 타고 싶지 않아서. 음, 단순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이유입니다. 또 오늘 또 너무 외롭지 않게 또 구독자분을 만나가지고 아, 알아봐 주셔서 또 너무 이렇게 잘 마무리를 하고, 빠이가 빠이를 bye하고 싶지 않네요. 아마 이런 거 아마 지금 여기 온 사람들은 한 백 번쯤 했을 거야. 그래서 네, 그냥 여기서 bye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 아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Bye. 하, 좋아 좋아. 갑시다. 아, 멋있다. 노을이. 노래 한 곡 듣고 가야겠어. <laughs> 트로이 시반의 노래를 한 곡 듣고 갈 겁니다.
Just don't close your eyes.